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제 베데스다 연못에 있던 삼십팔 년 된 환자가 고침받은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베데스다라는 연못이 있는데 이제 전설 같아요. 이렇게 간헐천 있잖아요. 한 번씩 이렇게 끓어오르는 온천. 그렇게 물이 동해서 한번 끓어오를 때 제일 먼저 뛰어드는 사람이 이제 병이 낫는다. 그래서 이제 그걸 기다리고 그 주변에 많은 환자들이 있어요. 근데 그 자리를 떠나지 못하고 남아있는 사람들은 혼자서는 그게 뛰어들기가 힘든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베데스다 연못이라는 걸 생각해 보세요. 물이 동할 때 제일 먼저 뛰어들어야 돼요. 선착순이잖아요. 경쟁이잖아요. 병고침을 받기를 원하는데, 구원받기를 원하는데, 이 구원을 받는 이 세계도 경쟁이에요. 제일 빨리 뛰어들어야만 병고침 받을 수 있고 구원받을 수 있다는 세계. 이게 바로 베데스다예요. 그럼 그렇게 경쟁이 있다 보면 항상 그 경쟁에서 뒤처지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떻게 보면 경쟁에서 뒤처진 사람들이 더 구원이 필요한 사람들 아닙니까? 그러니까 여기 맹인들, 다리 저는 사람, 뭐 혈기 마른 사람, 혼자선 뛰어들기 어려운 사람들만 남아있죠. 어떻게 보면 역설 아닙니까? 베데스다라는 곳이 구원을 주는 곳이에요. 병을 고쳐준다. 근데 그 병을 고침받을 수 있는 사람은 그 중에서도 경쟁을 해야 돼요, 서로. 경쟁을 해서 이긴 사람만, 맨 먼저 뛰어든 사람만 구원을 받아요. 그러니 뒤처진 사람들은 얼마나 힘들어요. 세상에서도 경쟁에서 뒤처지는데 구원받는데도 여전히 경쟁이 있다? 이건 좋은 거 아니잖아요. 올바른 거 아니잖아요. 예수님이 거기에 찾아가셔요. 어떻게 보면 구원에서도 밀려난 사람들, 그러니 이들이 갈 곳이 어디 있습니까? 더 이상 갈 곳이 없죠. 근데 거기에 그래서 삼십팔 년 된 환자가 있어요. 생각해 보세요. 삼십팔 년이라는 시간이 얼마나 기냐. 어떻게든 병이 낫고 싶어요. 그러니까 세상에서 살 수가 없으니까 병을 고쳐줄 수 있다는 이곳까지 찾아왔죠. 근데 그곳에서도 여전히 세상과 같이 여전히 경쟁에서 밀려서 삼십팔 년 동안이나 거기 있단 말이에요. 고침받고 싶은 마음은 있는데, 되진 않고 그래서 삼십팔 년 동안 남아있던 사람. 아마 베데스다를 찾았던 사람들은 이들에게 그렇게 눈길조차도 주지 않았을 거예요. 아마 이 삼십팔 년 된 환자들 죽은 사람처럼 여겼겠죠. 근데 어느 날 예수란 분이 찾아와서 이 사람에게 말을 걸어요. 네가 낫고자 하느냐. 근데 그 말을, 그 네가 낫고자 하는 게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환자를 질책하는 것인가, 정말 그 안에 열망이 있다, 뭐 이게 알고 싶은 호기심인가, 그거였을까요? 아니었을 거예요. 따뜻함이었을 거예요. 따뜻함. 삼십팔 년 동안, 아니 그 병이 생기고 나서부터 그렇게 받아보지 못했던 따뜻한 시선, 따뜻한 음성, 그걸 이 환자는 그날 예수님으로부터 처음 느껴본 거죠. 그게 이 사람 움직인 거예요. 그게 정말 메말라버린 인생 아닙니까? 삼십팔 년 동안이나 방치된 황폐한 인생. 그렇게 메말라버려서 누구도 거들떠보지도 않고 누구 하나도 이렇게 말 걸지 않았던 인생. 그렇게 버림받은 채 그렇게 야유어만 가던 그 인생에게 어느 날 갑자기 누군가가 찾아오셔 와서 던진 한마디, 자기를 바라보는 그 눈초, 시선, 그 받아보지 못했던 그 따뜻함이 이 사람 마음속에 불을 붙인 거죠. 처음에는 이제 하도 급작스러우니까 네가 가고 싶은데 나를 물이 움직일 때 나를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서 못 간다 이러거든요. 그런 환자에게 예수님이 또 말씀하셔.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삼십팔 년 동안, 아니 그 이전부터 병이 걸렸을 때부터 그게 걷질 못했는데, 그렇게 걷고 싶었지만 걷지를 못했는데 일어나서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오늘 본문에 보면 이 환자가 예수님의 말씀을 믿었다는 구절은 없어요. 근데 생각해 보세요. 둘 중에 하나 아닙니까? 그 예수님의 말에 순종하든가 아니면 그냥 그 말씀을 무시하든가 둘 중에 하나죠. 근데 그 말씀에 순종하려면 믿음이 있어야 가능한 거 아닙니까? 믿음이 있어요. 그 본문에는 이 환자가 예수님 말씀을 믿었다는 구절은 없지만 그 말씀대로 일어나서 그 일어나 걸었다는 거, 그 말씀을 믿었다는 거죠. 순종했다는 건 믿었다는 거죠. 그랬더니 그가 정말 걷게 돼요. 놀라운 일이죠.
이 사람 마음을 뜨겁게 만들고 이 환자의 마음을 동하게 만들었던 건 예수님의 물론 능력이죠. 근데 그 능력이 이 환자에게 다가왔던 것, 따뜻함이었어요. 여러분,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바로 이런 분이셔요. 경기 구원받는 거, 병 고치는 데에서도 그 경쟁에서 밀려난 사람. 어떻게 보면 우리 삶이 경쟁의 연속이잖아요. 계속 싸워야 되고 경쟁해야 돼요. 거기서 이겨야 되고 살아남아야 돼요. 근데 항상 그럴 수는 없거든요. 경쟁에서 밀릴 때 있어요. 한번 밀리면 그냥 그걸로 끝이고 그걸로 그냥 나락에 굴러 떨어져요. 우리가 사는 세상이 더 그러지 않습니까? 한국이라는 이 사회가 경쟁이 진짜 심하잖아요. 젊은이들 경쟁에서 한번 밀려나면 그냥 그걸로 끝인 것처럼 생각해요. 정말 그렇게 나락에 굴러 떨어졌다고 생각하고 또 거기서 일어나기도 힘들거든요. 그러니 지칠 수밖에요. 또 경쟁에서 살아남은 자들만 주목을 받고 그렇게 살아남지 못하고 밀려난 사람들은 그냥 그걸로 잊혀져요. 잊혀져요. 우리도 가끔씩 복지 사각지대냐고 그런 사건들이 일어나는 거 보지 않습니까? 그 사람들하고 살고 싶지 않았겠어요? 해봤는데도 안 되니까 밀려나고 굴러 떨어지고 다시 일어서려고 하는데 그게 힘들어서 결국 그냥 주저앉고 자살로 생을 마감하는 사람들 가끔 신문에 나오잖아요. 근데 그렇게 세상은 굴러떨어진 사람에게 말도 걸지 않아요. 손 내미는 거 고사하고 말도 걸지 않고 눈길조차 주지 않습니다. 근데 거기에 찾아오시는 분이 계셔요. 그분이 예수님이에요. 예수님. 따뜻하게 말 걸어주시고 따뜻하게 우리를 바라봐 주셔요. 그것만으로도 역사가 충분히 일어나요. 그것만으로도. 그렇게 우리가 실수하고 우리가 넘어질 때도 주님은 여전히 우리를 따뜻하게 바라보셔요. 너 왜 그것도 못하냐고, 그것도 못 견디고 그것도 못 이기냐고 나무라지 않아요. 요한복음 마지막 장 이십일 장에서도 우리 보게 될 겁니다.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던 베드로. 그 베드로에게 찾아가신 예수님은 한마디도 나무라지 않으셔. 너 왜 그랬어? 안 하셔. 또 앞에서도 봤잖아요. 누가복음에서도 봤잖아요. 그렇게 베드로가 세 번이나 부인했을 때 예수님과 눈이 마주쳤어요.
그때 베드로를 바라보셨던 예수님의 눈이, 그 눈길이 어땠을 것 같아요? 비난이었을까요? 아니에요. 그게 눈길이 비난이었다면 베드로는 그렇게 통곡하지 않았을 거예요. 안타까움이었고 따뜻함이었죠. 그 눈길이, 그 시선이 베드로를 사로잡았고, 거기서 그 하나 예수님의 사랑과 그 사랑을 받기엔 너무나도 연약하고 어리석은 자신을 본 거죠. 그래서 통곡이 터져 나온 거 아니겠어요? 그 따뜻함이 우리를 살려요. 그 따뜻함이 우리를 돌아보게 만들고, 그 따뜻함이 또 우리에게 용기를 줘요. 예수님은 이 삼십팔 년 된 환자, 경쟁에서 밀려나고 밀려나서 완전히 도태된 환자, 그에게만 이렇게 따뜻하게 말 걸어 주시고 따뜻하게 바라보시지만 않아요. 우리에게도, 여러분과 저 우리에게도 여전히 따뜻한 시선으로 우리를 바라봐 주시고 따뜻한 음성으로 우리에게 말 걸어 주셔요. 그분 그렇게 붙잡고 살아갑시다. 우리를 그렇게 따뜻하게 봐주신다면 우리는 언제든 일어서고 용기 낼 수 있거든요. 용기 낼 수 있잖아요. 그 시선, 그 음성, 그 따뜻함, 그걸 잊지 않고 그걸 가슴에 품어서 그 따뜻함 속에서 언제나 또 도전하고 또 도전하고 해서 복되게 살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말씀이 이해가 되게 하시고 깨달아지게 하시고 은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사는 세상도 경쟁이 참 심합니다. 그래서 경쟁에 살아남은 사람들만 모든 걸 갖게 되고, 경쟁에서 밀려난 사람들은 자꾸 그렇게 결국 잊혀져 갑니다. 누구도 바라보주지 않고, 그래서 기회마저도 사라지고 맙니다. 하나님, 그래서 그 경쟁에서 밀려난 게 어떤 건지 우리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 아픔이 어떤지, 그 절망이 어떤지. 근데 그렇게 아픔 속에서 절망 속에서 주저앉아버린 그 삼십팔 년 된 환자에게 주님은 찾아가셔서 그에게 힘을 주시고 그에게 용기를 주셨습니다. 하나님, 그 주님을 우리도 만나게 하시고, 우리가 사랑하고 우리가 믿는 주님이 우리에게도 그렇게 똑같이 따뜻한 시선으로 바라봐 주시고 따뜻한 음성으로 말 걸어 주신다는 것, 그 주님의 따뜻함을 하나님 우리도 잊지 않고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우리도 그렇게 바라봐 주시면 우리도 언제나 일어설 수 있고 우리도 언제나 시도하고 도전할 수 있다는 것. 하나님 언제나 가슴에 품고 명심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어떤 어려움이 와도 어떤 아픔이 와도 나를 따뜻하게 바라보시는 주님 생각하고 그 주님 붙들고 일어나서 승리하며 살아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모든 성도들 위해 기도합니다. 한 사람 한 가정 빠짐없이 일일이 찾아가셔서 오늘도 함께 하시고 은혜 내려 주옵소서. 가정, 가정들이 다 평안하게 하시고 식구들이 다 건강하게 하시며 생업이 다 형통하게 하시고 문제들이 다 해결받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자녀들을 축복하시고 그 앞길을 열어 주옵소서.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시고 말씀을 지키게 하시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꾼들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새날을 주실 줄 믿습니다. 성도들은 질병을 이겨내고 물질의 어려움을 극복하고 수많은 문제들을 해결하며 살아가게 하시고 교회 안에서는 예배가 살아나 빈자리가 가득 채워지며 언제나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모든 성도들 눈동자처럼 지키시고 복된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